음, 반가워요. 그 지금 국, 국제학교에서 진짜 한국 지금 의대를 갔는데 우리가 이제 그게 굉장히 궁금하고 어떻게 뭐 나는 알지만 어떻게 가는지 알지만 우리 다른 학부모들한테도 좀 알리고 싶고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공유하고 싶어서 우선은 화면을 좀 공유를 하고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볼게요.
네.
보이죠? <laughs>
어, 검은 화, 아, 네, 이제 보여요.
아, 한글 보이죠? 자, 그러면 나는 뭐 이름도 알고 알지만 다른 분들은 모르니까 소개하고 지금 학교하고 그 다음에 몇 가지 우리가 궁금한 걸 할- 물어볼 테니까 이제 그 후배들한테 좀 알려준다는 의미로 어떻게 공부했는지 좀 들어볼게요.
네.
우선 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가천대학교 의과대학 의예과 이 학년을 다니고 있는 이은지라고 합니다.
그래요. 왠지 오랜만에 반갑고 그 다음에 국제학교를 나왔으면서 굳이 국내 대학을 결정한 계기가 굉장히 궁금한데 한번 어, 들려줄 수 있을까요? 어떻게 국내 대학을 결정하게 됐는지?
네, 일단 저는 되게 어린 나이부터 해외 생활을 했던 터라 좀 고민이 많았어요.
음,
외국에서 살지 한국으로 들어올지. 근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외국보다는 한국에서 더 꿈을 펼치고 싶다는 마음이 컸고, 또 이제 외국 그 국제 교육을 경험한 거를 한국에 와서 적용시키고 싶은 마음이 제일 커서 한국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음, 음. 보통 그래도 요즘에 보면은 굉장히 본인의 어떤 그 꿈을 키우려면 해외에 나가서 뭐 미국이나 또 미국엔 곧바로 이제 그 의대를 갈 수는 없겠지만 영국 의대 같은 경우도 있을 텐데 지금 IB 과정을 했잖아. 근데 왜 그 외국 영국보다는 한국이 더 낫다고 생각한 부분이 혹시 있을까요?
일단 아이비로 외국의 의대 가기가 상당히 어렵다고 많이들 들었어요.
네.
그리고 실제로 저희 학교에 오신 다른 대학교 입학 사정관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외국 대학 사정관 분들이 웬만하면 의대를 넣는 그 해외 친구들을 잘 뽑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신 것도 컸고, 또 아무래도 한국 입시가 조금 더 쉬울 테니까 현실적인 것도 고려하면 한국 의대 가기가 더 좋을 것 같아서 선택했습니다.
음. 미국은 의대를 곧바로 못 가지. 미국은 이제 그 의생명공학이나 가서 대학원을 가는 건데 영국 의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것 같은데 IB 과정을 했기 때문에.
근데 뭐 생활비도 있고 학비도 있고 그런 현실적인 부분도 생각해 보니까 한국 대학이 더 좋고, 또 그 제 가족분들 중에 또 한국에서 의사를 하고 계신 분들도 계셔서 네, 한국에서 하는 게 낫다고 판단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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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코로나 때 한국으로 많이 지금 다른 지금 여러 가지 환율이라든가 오르고 지금 어떤 코로나가 또 나- 다시 유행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전염병들이 생길 수도 있어서 그거는 다른 학생들도 요즘에 그렇게 많이 한국 의대를 준비하는 그런 편이죠. 자, 지금 국제학교는 사람들이 좀 잘못 알고 있는 게 국제학교를 다니면서 어떻게 의대를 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 그래서 직접 지금 가천대에 합격한 제자니까 자, 어떻게 의예과를 준비를 했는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음. 네, 이게 의대 준비를 사실 어, 얘기만 많고 실제 다녀본 사람의 어떤 경험은 듣기가 좀 힘들어요.
그렇지.
그래서 어, 그래도 확실한 건 IB 고득점이 가장 확실한 방법인 것 같아서 저는 아이비를 만점으로 만드는데 가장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예, 맞아. 예. 그렇지.
그래서 네.
아이비라는 거는 과정이니까 어차피 IB 고득점이라는 것은 어차피 내신에 대한 충실성도 있고 IB diploma에 대한 완벽한 이해도도 있기 때문에 고득점을 맞는 게 득점을 안 하는 것보다 굉장히 중요하겠지. 그치? 예.
네.
또 어떻게 준비했어요?
그냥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교육은 하나도 받지 않았고 그냥 국제학교 수업만 들으면서 IB 만점에 최대한 가까이 갈 수 있도록 했고 이 밖에도 아무래도 의대다 보니까 다른 스펙도 많이 필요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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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SAT, 토플, 토익도 다 봤습니다.
아, SAT, 토플, 토익도 IB 과정을 하면서. 근데 나 궁금한 게 지금 은지처럼 굉장히 이렇게 공부를 잘 혼자서 하는 학생들은 IB 과정에 대해서 하겠지만 IB 과정을 잘 못 따라가다거나 선행이 필요하거나 이런 학생들도 있잖아.
네.
주위에 보면. 그럼 그런 학생들은 계획을 세워서 그렇게 tutoring 조금씩 이렇게 하나하나 그렇게 그 뒤처지지 않게 아이비는 더 그냥 과정이 중요하니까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한, 실제로 주변의 친구들 중에서 아이비가 잘 안 나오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준비했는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
네. 그 친구들은 그 입시를 할 때 서류를 넣지 않고 그 지피를 준비해서 IB 점수를 아예 포기하는 쪽으로 간 친구들이 많았어요.
음. <laughs> 포기하면 안 되고 내 말은 이제 아이 자기 목표에 꿈이 있으니까 IB 점수를 올리려면 그래도 이제 tutoring 정도는 굉장히 계획을 짜서 하는 게 중요하지 않겠나 궁금해서 물어본 거지.
<laughs>
그러니까 지금 아이비에 대한 사교육을 하나도 안 받은 걸 내가 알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되는 학생이고 <laughs> 안 되는 학생은 뭔가를 잘 로드맵 짜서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네.
그렇죠?
네, 다, 다- 그러니까 저 말고 다른 친구들은 그런 거를 받았다고 듣긴 했어요.
음.
그 도움이 됐다는 친구들도 있었고.
준비를 하는 게 중요하니까 계획을 잘 짜서 몇 학년 때부터 의사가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사실 되게 복잡한데 어, 의사가 돼야겠다 확신이 선 거는 고삼 때였어요.
예. 어, 늦게 했네. 보통 우리 학생들 보면은 뭐 십 학년 정도에 사는데, 아, 그러면 그전에는 의사가 되겠다고 생각하기 전에는 어떤 걸 하겠다고 전공을 어떻게 생각했어요?
네. 저는 사실 처음에 문과라고 생각을 했고 문과 점수가 좋아서 처음에는 역사나 사회학 쪽으로 가려다가 좀 나랑 안 맞는다고 느끼고 IB subject choice도 그래서 이과 쪽으로 좀 바꾸고 처음에는 약대를 가려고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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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약대를.
근데 네, 아이비를 해보니까 또 화학이랑 또 안 맞는 것 같고 그래서 뭘 하지 고민을 하던 와중에 그 생물이 저랑 너무 잘 맞는 거를 깨닫고 제가 또 원래 봉사하는 걸 또 좋아했어서 그러면은 생물, 생물학적으로 봉사를 할 수 있는 의, 의대를 가 이렇게 됐던 거고 이렇게 방학 그 꿈을 찾는 이 과정 내내 어쨌든 뭘 하고 싶든 그 점수는 가장 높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일단 공부만 계속 하다가 아, 의대로 가면 되겠구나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말하는 포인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봉사하는 걸 즐기고 좋아해서 어쨌든 봉사는 꾸준히 했다 이렇게 이제 얘기했는데, 그걸 뭐 봉사를 해서 내가 대학을 가야지 이거 생각보다는 봉사하는 걸 굉장히 좋아한다고 좀 얘기를 했는데, 어떤 봉사를 하면서 어떤 걸 느꼈어요? 그 봉사 어떤 걸 했어요, 주로?
일단 중, 제가 중국에서 왔는데 중국의 로컬 학교들 중에서 좀 시설이 좀 안 좋거나 그런 학교에 직접 가서 어, 벽화 페인팅이나 뭐 새로 물품을 새로 사준다거나 이런 식의 동아리 회장도 했었고 애초에 저희 학교에 그냥 동아리 대표였어요.
음,
제가 임원을 맡아서 했고 저희 학교 여자 여학생 대표로 이제 또 뽑혀서 학교 내에 이제 학생들을 위한 시스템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봉사하고 아까 말씀드린 중국 로컬 학교, 즉 교외 부분에서도 봉사를 많이 하고 그냥 계속 봉사는 내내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고등학교 내내.
그 봉사를 할 때 우리가 가천대도 이제 바람개비 전형, 이렇게 학생부 종합 전형도 있고 많이 있는데, 그 봉사를 할 때 의사가 될 때 하고의 어떤 느낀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떤 점을 느꼈을까? 뭐 이렇게 의사하고의 어떤 봉사하고의 연관점은 뭐가 있었을까요? 대학 갈 때. 음,
음, 사실 의사는 되게 지위가 높은 직업이라고 직업이지만 물론 전문적인 지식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기저에 뭔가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을 돌보주고, 돌봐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무조건 있어야 가능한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음, 의사라는 직업을 단순히 성적에 맞춰서 간 게 아니라 제가 진짜 하고 싶어서 간 거기 때문에 뭔가 제 꿈에 대한 좀 확실함을 또 보장해준 그런 취미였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의사가 되겠다는 생각은 고삼 때 했지만 결심은 근데 그 저변에 깔려있는 뭐 다른 사람들한테 뭔가 도움이 돼야지 뭔가 봉사를 해서 즐겁고 이런 것들은 그 의사와 맞는 디엔에이는 지금 그 저변에 깔려 있었던 것 같아. 내가 얘기를 들어보면. 그걸 정한 건 고삼 때 정했지만.
네. 네.
그런데 나도 이제 지금 뭐 대학을 간 제자들하고 얘기를 좀 많이 해보고 하면 그 과정도 있는데 지금 어쨌든 딱 정해서 십 학년 때부터 가는 게 이게 계속 이렇게 갈팡질팡하면 뭔가 이렇게 어떻든 손실이 좀 오잖아. 근데 지금 어떻든 그렇게 약간 뒤늦게 결정을 했는데 더 빨리 결정한 학생들에 비해서 어떤 손실 같은 건 좀 없었어요? 노력한 것에 비해서 뭔가 더 이렇게 좀 했어야 되거나 뭔가 이렇게 더 못했거나 이런 건 좀 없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좀 어릴 때부터 의료 관련 봉사를 했다거나 이런 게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지만 사실 저는 의대 가려면 성적이 그 교외 활동보다 중요하다 생각해서 성적은 항상 관리를 해왔었기 때문에 크게 어, 손해보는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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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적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체험활동 액티비티 이게 딱 맞아서 가는 거죠. 국내 의대와 아이비의 연관성이 있을까요? 그게 이제 아이비를 한 입장에서 보통 보면 뭐 에이피가 더 낫다, 아이비가 더 낫다 싸운 사람들이 있는데 나는 그거는 이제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 이런 개념하고 똑같다고 보고 자기가 더 아이비가 맞으면 아이비로 가는 건데 국내 의대와 IB 연관성이 있다면 어떤 거가 있었을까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어, 일단 제가 지금 의예과 일 학년, 이 학년을 해본 결과 어, IB 과정이 굉장히 어려워요. 대학교 수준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특히 에이치엘로 생물이랑 화학을 하다 보니까 대학교 들어와서 배운 일반 생물, 일반 화학은 그냥 고등학교 내용의 반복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수준이 비슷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대학 공부를 좀 더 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느낌도 있고 또 아이비를 하면서 에이피는 이런 걸 안 하지만 아이비는 이제 논문도 자기가 직접 쓰고 뭐 여러 가지 paperwork를 많이 해야 되잖아요.
음.
그런 것들이 대학교 와서는 어떻게 하는지 아무도 안 알려주니까 고등학교 때 미리 배워보고 써본 경험이 있으면 어, 와서 쓰기도 쉽고 또 논문 읽거나 이런 활동을 할 때 영어로 된 논문을 읽어야 되니까 대학교에서는 이런 부분에서 확실히 다른 대학 동기들보다 유리한 입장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그 지금 보면은 의대과 뭐 이제 국제학교 학생들도 있지만 자사고, 민사고, 그 다음에 국제고 학생들도 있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고교학점제가 되는데 이게 다 자기가 찾아서 자기 주도적으로 능동적으로 거기에 이걸 왜 하고 리포트 쓰고 보고서 쓰고 하는 그 과정들이 다 사실 IB 과정들이잖아요. 근데 막상 대학을 가보니까 어때요?
네네.
대학에서 원하는 능력이 그런 능력이죠. <laughs> 그래서 수능으로 대학을 간 학생들하고 이렇게 뭐 고교학점제 국내 IB, 에이피보다는 나는 개인적으로 IB 과정을 열심히 해서 간 학생들이 대학에서는 더 이 어떤 그 공부를 학과를 할 때 굉장히 수월하게 하는 경험을 난 많이 봤어요.
네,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이건 조금 궁금해서 그냥 물어보는 건데 중대 의대를 합격했는데 최종 가천대 의대를 등록한 이유가 있을까요?
이거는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던 부분인데, 네.
음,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예.
어, 일단
나라도 이거 고민을 엄청 했을 것 같아요. 예.
네, 두 학교의 어떤 그 교육 과정 이런 거를 다 찾아보고 비교를 해봤어요.
음,
그랬을 때 어, 중대 의대의 장점은 확실히 그 이름하고 또 서울에 있다는 거, 그리고 새로운 병원이 지금 광명에 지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가천대는 이미 병상 수로는 전국 탑 텐 안에 들고 또 교육 과정이 조금 더 해외 실습이나 이런 거를 많이 그 장려를 해주더라고요.
음, 음. 맞아. 예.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가천대 의대를 선택했습니다. 실습, 그 해외 실습이나 어떤 봉사 정신이나 이런 게 저랑 좀 더 맞는 것 같아서.
음.
네.
내가 지금 조금 전에 주쿠대 나온 내 제자하고도 통화를 했는데 이 지금 그 제자뿐만이 아니라 모든 그 우리 학생들하고 대화를 해서 내가 내린 결론이 뭐냐면 내가 학교의 name value도 중요하지만 내가 그 학교를 갈 때 국내 의대나 뭐 국내 어떤 뭐 아이비리그나 갈 때 거기서 내가 더 그 대학에서 성장할 수 있냐를 우리 학생들이 많이 보더라고. 근데 지금 우리 학생도 지금 뭐 이름값은 중대가 더 name value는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가천대가 더 내가 맞는 학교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가천대를 픽업한 거지. 그쵸? 이게 굉장히 우리 그 후학들, 앞으로 공부하는 이 국제학교, 국제고, 이 IB 과정을 공부하는 이 학생들이 이건 굉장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 내가 그 학교에 왜 필요한 인재고 반대로 내가 그 학교를 난 어떻게 키워줄 것인가. 무조건 서울대, 연고대만 목을 맬 게 아니라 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IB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laughs> 어떤 학생에게 아이비가 맞을까요?
어, 이거는 저의 어떤 교육 신념인데, 음, 메타 인지가 높다고, 높아야 된다 생각해요.
음, 예, 음,
자기가 뭘 알고 있고, 뭐가 부족하고, 앞으로 뭘 해야 하고, 대충 어떤 느낌의 문제가 시험에 출제되는지 이런 거를 본인이 알아서 찾아보고 잘 파악할 수 있는 학생이 아이비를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내가 지금 어, 단어 하나라도 더 외우자 이런 생각이 아니라 어떤 단어를, 어떤 단어를 언제 어떻게 외워야 될까 이런 식으로 좀 더 효율적이게 공부를 해야 어, 고득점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내가 이거를 왜 하고 이걸 하는 게 나한테 어떤 의미가 있고 내 방법으로 이걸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내가 성취를 느낄 수 있고 그냥 무턱대고 남이 하라는 걸 하는 게 아니라 내 어떤 자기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탐구심 그런 어떤 역- 역량들이 있어야 된다 그런 말이죠. 음.
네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예과 이 학년생이니까 벌써 예과 이 학년생인데 의사에게 요구되는 능력은 뭐가 있을까요?
음, 아직 그 의학을 본격적으로 공부하진 않았지만 제 생각엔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어, 공부하는 그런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학자, 음, 음, 탐구,
어찌, 네네. 어찌됐든 전문 지식인이기 때문에 계속 지식을 탐구하고자 자기 분야에서 공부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할 것 같고, 어, 그렇지만 가장 훌륭한 의사는 이런 전문적인 지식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을 좀 사랑하고 아끼는 그런 의, 그 봉사 정신과 또 의사소통 방법, 이런 부분을 모두 겸해야 좋은 의사라고 생각합니다.
음, 만일 있잖아요. 나는 의사는 되고 싶은데 의사가 되고 싶은 게 어떤 정말 좋아서 그러니까 좋다는 건 행복해서 물론 의사라는 직업이 그렇게 행복할 수 아닐 수 있지만 나는 그런 일들이 정말 좋다 소명감도 있고 그 단순히 의사라는 어떤 직업으로 어떤 돈벌이의 어떤 수단으로 의사가 된다 그러면 과연 이거를 그렇게 할 수가 있을까?
음, 저는 개인적으로 뭐 졸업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졸업도 하고 의사 전문의 따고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들보다 훨씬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인생 자체가 힘들겠죠. 내가 그걸 정말 행복해서 하는 게 아니라면.
네.
어, 그러면 이, 이 다음에 전문의로 가면 어느 과로 갈 생각이에요? 이건 아직 좀 많이 남긴 했지만, <laughs> 시간이.
네. 아직은 많이 남긴 했지만 일단은 내과 생각 중이에요.
내과 전문의 선생님으로. 오케이. 자, 국내 의대를 지망하는 국제학교, 국제고 학생들에게 말해. 지금 우리가 국제학교에서 많이 국내 의대를 어떻게 가? 나는 지금 국제학교인데 내가 뭐 국제학교에 배우는 커리큘럼은 다른데 어떻게 내가 국내 의대를 가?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도 아직 많이 있거든. 먼저 가본 선배로서 이렇게 진학하고 싶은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준다면 어떤 말을 해줄 수 있을까요?
음, 어떤 정보에, 정보 때문에 흔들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입시를 할 때.
맞아, 맞아. 예.
그런 거에 최대한 흔들리지 않고 자기가 할, 자기가 할 수 있는 일, IB, 내신 관리, 성, 그 시험 성적 관리 이런 거를 하다 보면 분명히 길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딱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여기서 뭐라고 조금만 하면 흔들리고, 여기서 뭐라고 한마디만 흔들리고, 그러면서 계속 흔들려 버리거든. 근데 정말로 내가 합격한 학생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진짜 이걸 해본 학생들은 다른 게 뭐냐면, 자기가 어떻게 하든지 자기 목표를 향해서 할 수 있는 걸 갖고 꾸준하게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말한 것도 나는 정말 그 이해가 가고, 너무 인터뷰가 오늘 너무 우리 아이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난 생각해. 고맙고, 내가 사실은 이제 두 번째, 국어 지금 이제 시강을 좀 보고 싶어요.
네.
그래서 요건 이제 끊고 국어 시강을 한번 볼 텐데, 음, 한, 뭐 괜찮죠?
네네.
어차피 이제, 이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또 제자들한테 또 학생들한테 가리키면 좋으니까 그렇게 이제 자, 그럼 요거 잠깐 끊고요. 끊고 내가 오 분 있다가 한번 다시 들어와서 시강을 좀 볼게요. 잠깐 나갈게요.
네.